여러분 안녕하세요. 운영자 조대영입니다. 자막에 나가고 있습니다만 입맛을 바꿔서 빠진 체중을 그럭저럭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 강좌의 지속적인 시청을 통해서 그 요령이나 비결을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화 상자 속의 다이어트 33번째 시간이자 이솝우화 30번째, 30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황소들과 사자입니다. 두 가지식으로 정리하면 건강에 도움을 주는 친구들은 가까이 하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멀리하라, 이런 얘기죠. 스토리가 좀 기니까 좀 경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황소들이 떼를 지어 다니고 있었어요. 그 중에는 수소, 옛날에 수소라 그랬는데 지금 수소라 그러죠. 거대한 수소도 있었고 날씬한 암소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아직 어린 새끼들도 많이 있었죠. 그런데 그들은 그들을 사냥하려고 하는 사자들에게 좀처럼 기습의 기회를 주지 않았고 그들 무리로의 틈입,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보이지 않았습니다. 간혹 무리에서 낙오될 것 같은 어린 새끼를 발견하면은 얘의 아까 말했던 거대한 수소들이 육중한 뿔로 주위를 엄호하면서 새끼들을 가운데 놓고는 둘러싸곤 했죠. 무턱대고 덤벼드는 것에 한계를 느낀 사자들이 지쳐있을 때 한 마리가 꾀를 냈습니다. 야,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이 있어. 그들을 흩어지게 해보자. 그래서 그들은 수소들에게는 거대한 뿔들과 육중한 몸집들을 서로 비교하면서 이간질하기 시작했고, 암소들에게는 서로 새끼를 돌보는 것과 젖을 먹이는 것 등을 의무의 성실성을 가지고 분열을 조장했습니다. 머지않아서 그들은 서로를 헐뜯으며 반목하게 되었고, 다시는 서로를 믿지 않고 독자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습격을 받더라도 그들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차가운 시선으로 냉대하기 시작했죠. 사자들은 이제 손쉽게 그들을 잡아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저에서의 풍자 내용은 안전해지고 싶다면 적들은 멀리하되 친구들은 가까이 하라는 그런 의미죠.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또 통찰을 해볼까요? 살이 빠지고 당뇨의 염려에서 벗어나고 싶거든 당질, 탄수화물에서 섬유질을 제외한 부분이죠. 특히 정제탄수화물, 이런 당질은 멀리하고 단백질과 지방은 가까이 해도 좋다라는 의미죠. 우리가 그 응급 처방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그 증세를 완화하는 소위 대증치료용 약을 먹어야 되고 또 필요한 주사제가 있다면 처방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증상이 급성이 아니라 만성이고 대증치료가 일시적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식생활 개선을 통해서 예방과 현상 유지가 가능한 그런 질병의 경우에 굳이 약을 먹어야 하느냐라는 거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입에 맞는 음식에 대한 유혹이 강렬할 때 두 가지 생각이 공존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 말이죠. 만성병이. 한 가지는 살아봐야 얼마나 살아. 스트레스로 병 걸리느니 먹어? 내지는 이 약은 영양제나 마찬가지야. 부작용 없어. 그러니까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야. 라는 말과 대조적으로 입맛을 바꾸면 약을 먹지 않고도 식이요법과 운동으로 현상 유지가 가능한데 안 먹어도 약을 굳이 먹을 필요가 없어 라는 말 등이 서로 대조되는 그런 예가 되겠죠. 예. 물론 후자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맨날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습관을 바꾸면 가능하다는 얘기죠. 약을 먹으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고 내성이 생겨서 약의 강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뻔한 얘기지만 물론 요즘 약들이 좋아져 가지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본인의 몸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들의 조언을 근거로 하고 최종으로 본인이 조심하고 판단하는 것이 나쁜 것만 아니겠죠. 그러면 영양제로도 도움을 줄 수 있는 특정 질환의 약을 아예 건강보조제로 시판을 할 수 있지 않나요? 근데 하지 않잖아요. 치료제로 쓰이죠, 그냥. 일반 건강보조제와는 치료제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어가지고 그 일반인들이 그 약을 굳이 먹으려고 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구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왜 치료제냐? 건강보조제가 아니라. 네? 어쨌든 가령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죠. 많이 말씀드렸지만 콜레스테롤이 나쁘다라는 것은 과거의 의학 지식으로 무조건 나쁘다라는 것은 일반인들에게 알려진 사실이고 아직까지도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계실 거예요. 그러나 세포의 재료로 쓰이고 음식물보다는 간에서 대부분 합성되며 달걀을 하루에 한두 개 먹는다고 해가지고 콜레스테롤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해도 아직까지도 설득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 예. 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의사 선생님의 말을 무시하고 자의적으로 무조건 약을 줄이거나 끊는 건 역시 정말 위험한 일이 될 수 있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콜레스테롤과 관련해 가지고 흔히 과거 나치의 선동과 괴벨스의 말이 떠오릅니다. 물론 자막으로 내보내겠습니다만, 선동은 한두 줄의 문장으로 가능하지만 그것들을 반박하려면은 수십 장의 문서와 증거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것들을 반박하려고 할 때 이미 사람들은 선동되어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무조건 나쁘다 라는 말에 자신도 모르게 선동되어 있을 수도 있겠어요. 선동된 상식일 수 있다는 얘기죠. 마치 3인성호라고 하고 비슷하겠죠. 이거 자막에 내보내겠지만 가령 3인성호라는 건 세 사람이 모이면 없던 호랑이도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죠. 거짓말도 여러 번 하면은 참처럼 느껴진다 이거예요. 시장에 호랑이가 마트에, 예? 시장에 호랑이가 나타났다. 계속 들으면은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웃다가 믿을 만한 사람이 정색하고 계속 말하면 좀 흔들릴 수 있겠죠. 근데 한 명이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그러면은 거기다가 자신들의 식구나 자녀가 그 마트나 시장에 가 있다고 혹시라도 뭐 해가지고 그럴 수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뭐 동물원을 탈출했다거나 과거에 실제로 있었던 적이 있었죠. 옛날에 과천대공원에서 흑표범 퓨마가 무너지면서 나온 적도 있었는데 뭐 그건 뭐 별개의 문제지만 어쨌든 가 있으면 덜덜덜 떨게 되겠죠. 어떻게 하면서. 최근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금융사기, 소위 보이스피싱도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보이스피싱의 유형을 미리 들어가서 파악하고 있다면은 바른 판단이 가능한 것처럼 건강에 대한 지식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콜레스테롤과 관련해 가지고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가 적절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시쳇말로 개떡처럼 부족해도 찰떡처럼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출이 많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죠. 만약 재료비가 많이 들거나 인건비가 많이 들면은 매출이 무조건 많다 해가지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가령 한 달 기준으로 해가지고 투자 비용에서 위에 비용을 뺀 금액을 순이익이라고, 그러니까 매출에서 인건비하고 재료비 뺀 게 순이익이라고 했을 때 매출이 많았지만은 상대적으로 순이익이 얼마 안 될 수도 있겠죠. 인건비가 많이 들거나 재료비가 많이 들면. 반대로 매출은 얼마 안 되지만 노동력이나 인건비가, 재료비가 얼마 들지 않아 가지고 순수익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자막으로 내보내겠습니다만 등으로 해가지고 다 아시겠지만 콜레스테롤 역시 마찬가지예요. 혈관에 상처를 내가지고 혈전, 피떡이 혈관벽에 침착해가지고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LDL을 비용이라고 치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이죠. L은 로우로 생각하고 H는 하이로 생각해서 높은 거니까 HDL을 이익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익이 많고 비용이 적으면 순이익은 늘어납니다. 총 콜레스테롤 매출로 보면 되겠죠. 다시 말해가지고 HDL이 높으면 높을수록 LDL이 낮으면 낮을수록 다시 말해서 격차가 크면 클수록 좋겠죠. 굳이 매출, 소위 총 콜레스테롤만 가지고 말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고, 아예 총 콜레스테롤을 콜레스테롤 지수에 포함하지 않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까 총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다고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의사 선생님 말씀을 경청하고 자신의 처지와 견주어서 지혜로운 판단을 하면 더 좋을 겁니다. 위에서 언급한 개떡과 찰떡 얘기를 한 번 더 하면서 이 글을 마칠까 합니다. 개떡처럼 말해도 찰떡처럼 이해하라고 말씀을 드리면 찰떡이 더 좋은 것 같죠. 그러나 음식은 반대로 찰떡보다 좀 맛이 떨어지지만 건강에 좋을 수 있는 개떡을 찰떡처럼 맛있게 느끼게 노력하자. 좀 이해가 안 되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찰떡은 찰진 단맛이 나는 대신에 혈당을 급히 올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보리가루에 쑥을 넣은 개떡이라면 조금 깔깔할 수 있지만 건강에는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예.
마지막 찰떡과 개떡 그 예를 든 게 좀 사족, 쓸데없는 소리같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 말씀도 개떡을 찰떡처럼 들어주시고 실제로 음식은 찰떡보다 개떡이 더 좋다. 뭐 이렇게 좀 아재 개그 내지는 좀 시체말로 썰렁할 수 있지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양해도 해주시고요. 오늘도 그야말로 두서없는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앞에서 했던 실전 응용편 2편, 그리고 여우와 두루미의 식당 기행처럼 이솝우화 본편이 아닌 쉬어가는 코너의 개념으로 마련한 음식 섭취의 육하원칙이라는 이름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